Hello everyone, 안녕하세요. 요차어때 정대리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비도 한번 오면서 살짝 날씨가 풀렸는데 오늘도 기분 좋은 차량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 정말 가성비라는 단어를 써도 될 정도로 정말 연식 키로수 대비 정말 1,000만원 초반대에서 누릴 수 있는 최고의 수입 세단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는데요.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 크라이슬러의 중형 세단 바로 200, 진짜 찾기 힘든 매물이라고 봐도 될 정도의 스펙으로 갖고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제가 오늘 준비한 금액도 1,000만원 초반대에 정말 가성비 넘치는 모습으로 준비를 했는데요. 바로 저희 요차어때 판매 금액부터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저희 요차어때에서 준비한 금액은요, 1290만원입니다. 1290만원, 거기에 스펙 들으면 깜짝 놀라실 겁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 2015년 6월에 등록한 2015년형 모델이고요. 주행거리가 36,000km밖에 달리지 않았습니다. 정말 거의 신차급이라고 보셔도 될 정도의 키로수를 자랑하고 있고요. 당연히 중고차 성능기록 부상, 단순 교환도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의 크라이슬러의 200 2.4C 차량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후회 안 하실 만한 옵션들, 그 다음에 원하시는 옵션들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거기에 또 추가적으로 찾기 힘든 이 베이지 시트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이어서 정말 희귀매물 중에 희귀매물을 한번 오늘 야무지게 준비해봤습니다. 네, 이렇게 스펙과 가격까지 설명드렸고요. 네, 이 차량 일단 제일 선호하는 컬러 바로 화이트 바디. 네, 화이트 바디로 준비를 했습니다. 아무래도 화이트 바디 하면 모든 차량에 잘 어울리고, 그 다음에 요 200 차량에서도 정말 화이트 바디가 정말 잘 어울리는데, 일단 앞면부 보셨을 때 정말 세련된 느낌, 뭔가 날렵한 느낌까지 들고 있고요. 그 다음에 크라이슬러의 요 날개 모양, 유유하게 이렇게 곡선으로 잘 들어가 있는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 있고, 이 차량 제일 높은 트림이어서 앞에 보시면 이렇게 레이더가 두 개가 들어가 있어요. 네, 두 개가 들어가 있다는 거는 smart cruise control 기능이 적용돼 있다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 옵션까지 출중히 들어가 있는 차량인데도 불구하고 1,000만원 초반대, 거기에 또 키로수까지 36,000km, 정말 말도 안 되는 키로수까지 갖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 다음에 오셔가지고 일단 뭐 외관으로 봤을 때 완전 무사고 차량인 만큼 지금 뭐 단차 차이나 색깔 차이 이런 것도 거의 안 보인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넘어와서 옆에 휠 보시면은 휠도 C 등급이기 때문에 이렇게 살짝 크롬 느낌, 그 다음에 타이어도 지금 뭐 50% 정도, 반 정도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뭐 소모품 면에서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옆면부로 봤을 때도 확실히 그냥 세단 느낌이긴 하지만 아무래도 이 200이 좀 추구하는 이 곡선, 좀 유유하게 떨어지는 우아함까지 갖고 있는 차량이어서 뭔가 C필러까지 연결되는 이 부분도 확실히 뭔가 쿠페형 느낌이 살짝 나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지금 문콕 기스 전혀 없습니다. 진짜 컨디션 좋아요. 거기에 또 크롬도 이렇게 적절하게 들어가 있어서 확실히 좀 세련된 느낌까지 주는 옆태까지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넘어와서 뒤에도 보시면 뒤에 휠도 18인치 휠 동일하게 순정으로 들어가 있고, 뒷타이어는 앞타이어가 더 많이 남아 있습니다. 거의 7, 80% 정도 남아 있는데 타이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요번 연도 그 다음에 내년까지, 내후년까지 충분히 탈 수 있는 그런 타이어 상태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뒤로 넘어서 뒤태도 보시면 예전에도 한번 설명드렸지만 진짜 디자인 면에서는 되게 호불호 안 갈릴 만한 그런 디자인이에요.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옵션으로는 후방 카메라 당연히 후방 감지 센서 들어가 있고요. 이제 트렁크 한번 열어봐 드릴게요. 네, 트렁크 딱 열었을 때 트렁크도 공간성 정말 좋습니다. 널찍널찍하고요. 가로로도 넓고 그 다음에 안쪽으로도 깊고요. 그 다음에 또 2열 시트 폴딩까지 가능합니다. 예, 세단에서 그렇게 많진 않은데 긴 짐들 충분히 실을 수 있는 그런 공간성까지 느낄 수 있는 차량이에요. 네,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크롬도 잘 들어가 있고 진짜 흠잡을 데가 없는 차량이에요. 정말 깔끔합니다. 그 다음에 이쪽으로 넘어와도 지금 휠 컨디션이나 외관 컨디션 봤을 때 정말 깔끔하고요. 거기에 또 이 틴팅 컨디션까지도 지금 실내가 안 보일 정도로 짙게 잘 들어가 있어서 확실히 프라이버시까지 충분히 지켜줄 만한 정말 완벽한 컨디션과 짧은 키로수, 거기에 또 가성비 끝판왕 200C 차량 이렇게 외관 컨디션 한번 살펴드렸고요. 눈이 뿅뿅거릴 만한 그런 옵션까지 들어가 있는데요. 바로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 컨디션, 실내 옵션 한번 살펴보시죠. 네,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네, 놀라셨죠? 정말 요즘 트렌드에 정말 잘 맞는, 그 다음에 누구나 선호하는 이 베이지 시트, 예, 실내에서 느껴지는 투톤 베이지 시트의 인테리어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 36,000km밖에 안 달렸기 때문에 지금 시트 컨디션도 최상이거든요. 도어 트림도 정말 깔끔하고요. 그 다음에 운전석 봤을 때 아무래도 제일 많이 앉는 부분이 운전석인데도 불구하고 운전석 보시면은 진짜 깔끔합니다. 네, 정말 깔끔하고 이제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할게요. 이 차량 같은 경우 2400cc 휘발유 엔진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고속도로 달리시게 되면은 10km 이상 나올 수 있는 연비 효율성까지, 준수한 연비 효율성까지 갖고 있기 때문에 데일리 카로서 사용하기에도 아주 적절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옵션도 출중하거든요. 일단 옵션 하나 설명드리면 시트 쪽 보시면은 운전석 조수석 아래쪽에 보시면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차량 또 위에 보시면은 깜짝 놀라실 거예요. 네. 일단 썬루프. 근데 일반 썬루프가 아닙니다. 한 번 더 싹 열었을 때 이 파노라마 썬루프. 그 다음에 넘어갈게요. 넘어가서 또 여기로 보시면은 중간에 ECM 룸미러 들어가 있습니다. ECM 룸미러. 그 다음에 이쪽으로 보시면 하이패스 단말기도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뒤쪽으로 보시면 블랙박스도 앞뒤 2채널로 들어가 있어서 뭐 액세서리 부분 쪽에서도 꽉 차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핸들도 확실히 크라이슬러 차량답게 큼지막하게 잘 들어가 있고요. 일단 오른쪽 보시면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는데 일반 크루즈가 아니죠. 말씀드렸던 smart cruise control 기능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여기 아래쪽 보시면 앞차의 간격 조절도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limit 버튼도 들어가 있고 여기에 또 차선 이탈 방지 버튼, 앞차의 충돌 방지 시스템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완벽한 smart cruise control 기능이 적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오른쪽으로 보시면 트립창 컨트롤 수 있는 버튼들, 그 다음에 핸즈프리 버튼, 음성인식 버튼까지 깔끔하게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중간으로 넘어오면은 중간에 또 디스플레이 창 큼지막하게 정사각형으로 잘 들어가 있고요. 여기 보시면 지도뷰, 당연히 내비게이션도 순정으로 들어가 있고요.
거기에 또 후진을 놨을 때는 또 후방 카메라, 그 다음에 핸들과 연동되는 가이드라인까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런 부분까지 꽉 차 있고요. 거기에 또 추가적으로 여기 컨트롤 쪽에 가시면은 이렇게 열선 시트, 그 다음에 mirror dimmer까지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어요. 터치시기 때문에 요즘 트렌드에 정말 잘 맞는 그런 내비게이션 디스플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아래쪽으로 쭉 내려가시면 이제 공조 시스템, 당연히 터치로도 되지만 물리적 버튼까지 있기 때문에 원하시는 쪽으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에어컨도 살짝 틀어놨는데 시원하게 잘 들어오는 에어컨까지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기어 노브도 이렇게 다이얼 기어 노브로 들어가 있습니다. 요즘 트렌드에 정말 잘 맞죠? 거기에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까지 정말 깔끔하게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전체적으로 앞자리 공간, 옵션 살펴봤는데요. 정말 컨디션 너무 좋죠. 그 다음에 이 베이지 시트가 또 한몫하는 것 같은데 뒷자리로 넘어가서 뒷자리도 한번 앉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2열로 넘어왔습니다. 2열 한번 앉아봤고요. 지금 보시다시피 2열도 정말 깨끗한 이 베이지 시트 느낌 잘 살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시트 컨디션도 정말 좋고요. 운데 찢어진데 전혀 없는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거기에 이렇게 armrest와 그 다음에 컵 홀더까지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는데 공간성 면에서도 전혀 부족하지 않아요. 앉았을 때 무릎 공간, 머리 공간도 넉넉하고요. 패밀리 세단으로서 아주 적합한 차량이고 가성비 좋게 누려볼 수 있는 정말 좀 프리미엄 느낌까지 실내에서 느낄 수 있는 크라이슬러 200C 차량 이렇게 만나보셨는데요. 이제 나가서 제가 이 차량 엔진룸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저와 함께 이 앞에 있는 정말 가성비 넘치고 거기에 정말 우아한 느낌을 주고 있는, 거기에 또 옵션까지 출중한 크라이슬러의 200C 차량 이렇게 만나보셨는데요. 조용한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네, 4기통의 2400cc 휘발유 엔진입니다. 그 다음에 키로수가 지금 36,000km라는 아주 짧은 주행거리를 자랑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엔진 미션 컨디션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이 차량 다시 한번 스펙과 가격 설명드리면 2015년 6월에 등록한 2015년형 모델이고요. 주행거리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13만 6천 km가 아니라 36,000km입니다. 진짜 거의 신차급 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36,000km 달린, 거기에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단순 교환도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의 크라이슬러의 200C 차량 이렇게 한번 소개시켜드렸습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준비한 금액 1290만원입니다. 1000만원 초반대에 누릴 수 있는 정말 메리트 있고 거기에 옵션도 많이 들어가 있고요. 또 추가적인 베이지 시트까지 정말 고급스러운 인테리어까지 느낄 수 있는 차량이었는데요. 만약에 이 차량에 대해서 좀 더 궁금하신 사항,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은 위에 보이시는 저희 요차어때 대표번호에 연락주세요. 저 아니면 이대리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고요. 그리고 이 차량 구매를 원하시는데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 주저 마시고 연락주세요. 저희 전국 탁송거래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또 이 차량 이외에도요, 정말 다양한 차량들 취급하고 있으니까요. 원하시는 차종 있으시면 아래에 있는 저희 유튜브 댓글이나 위에 보이시는 저희 대표번호 연락 주시면 추가적인 상담도 친절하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200C 차량도 영상 끝까지 재밌게 보셨더라면 나가시기 전에 잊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거기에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요차어때 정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